안녕하십니까? 오선진입니다. 익산시에는 오는 십이월 준공 예정인 유천도서관을 포함해 모두 일곱 개의 시립도서관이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등도서관입니다. 영등도서관은 익산의 생활문화 중심지 영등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천삼 년 개관 이후 동부권역 시민들의 독서문화 정착을 위한 중심 역할을 수행해왔고요. 이천이십일 년 증축 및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지난 오월 재개관했습니다. 영등도서관에 들어서면 정면에 위치한 도서 전시 코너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매월 새로운 주제의 도서를 선정해 전시하는 책 권해드립니다는 여행, 셰익스피어 등 매월 주제를 달리한 도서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증축과 리모델링을 통해 새롭게 태어난 일 층 어린이 자료실입니다. 자료실 내부 통창을 통해 보이는 영등 시민공원의 푸르른 배경과 어우러진 나무 인테리어가 눈길을 끕니다. 일 층에 위치한 북카페 책 우물은 리모델링 이후 새롭게 태어난 공간입니다. 개방형 천장과 펜던트 조명, 넓게 트인 공간은 분위기 있는 카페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이 층 종합정보화 자료실은 기존 전자자료실과 종합자료실을 합한 규모로 넓은 공간을 통해 개방감과 더불어 밝고 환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특히 자료실에 들어가면 한눈에 들어오는 곡선 형태의 서가와 열람 좌석이 이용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영등도서관은 리모델링 완료 후 오월 이십팔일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한 권의 책 사업, 독서 릴레이 및 독서 마라톤, 독서 동아리 지원 등 지역 주민을 위한 독서 진흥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매년 익산 시민을 위한 책축제인 익산 북페스티벌 또한 이곳 영등도서관에서 추진됩니다. 이 밖에 전집 대출, 북크닉, 랜선 독서 활동, 각종 인문학 강연 등 참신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공간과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이용자들을 기다리고 있는 영등도서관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익산 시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부송도서관을 소개합니다.
부송도서관은 청소년 특화 도서관으로 이천십이 년 개관 이래 장서 십만 권을 소장하고 있고 푸르른 자연으로 둘러싸인 친환경적이고 아름다운 이용자 중심의 열린 도서관입니다. 부송도서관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연중 다양한 문화 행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와 어린이들이 많이 이용하는 어린이 자료실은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특색 있는 장소입니다. 또한 부송도서관의 자랑거리인 북카페 책향기는 익산 시민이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독서 토론, 공부, 담소, 프로그램 운영 장소로 쓰입니다. 이천십이 년 개관부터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는 커피 여행은 부송도서관의 핫한 프로그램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인 아름다운 가을에 부송도서관에 오셔서 촉촉한 단비를 내려줄 인생의 책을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익산 백제고도 육성지구 한옥 이주단지 안에 위치해 있는 전라북도 일 호 한옥도서관 금마도서관입니다. 올해 일월 십삼일부터 운영 중으로 문을 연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신규 도서관입니다. 금마도서관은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 연면적 오백사십삼 제곱미터의 규모로 건립되었는데요. 지하 일 층에는 종합자료실과 다목적실이 있고 종합자료실에는 지역적 특성을 고려해 마한, 백제 관련 특화 자료를 비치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자료실이 있는 일 층은 한옥의 특색을 살린 열린 공간으로 대청마루와 야외마당을 조성해 한옥의 고즈넉하고 멋스러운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금마도서관은 문화적으로 소외됐던 지역 주민에게 사랑방이자 문화활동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주변에 있는 미륵사지와 왕궁리 유적 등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돼 고도 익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마도서관 방문과 함께 근처에 있는 미륵사지, 박물관, 서동공원 등도 둘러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 개관한 황등시립도서관은 익산에서 최초로 시도된 읍면 맞춤형 문화복합공간으로 도서관과 노인종합복지관이 한 건물에 조성돼 있습니다. 읍면 거주세대의 특성에 맞춰 일 층은 어르신들의 여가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을 노래교실과 요가 등의 역동적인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노인복지회관이, 이 층은 도서 대출, 열람, 자료 검색, 영화 감상 등을 할 수 있고 유아부터 어르신까지 전 연령대를 위한 독서나 취미 관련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도서관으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개관 오 년이 지나고 있는 황등도서관은 익산시 중심권에 주로 위치한 기존의 문화시설을 이용하는 데 한계가 있었던 황등면 주민들에게 보다 편리한 평생학습 및 여가생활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